안녕. 여러분들 여기는 초코
지우의 아이스, 아, 해피제 지우입니다.
해피지우의 오늘은 저희가 아빠, 아니 저희 저 여기 지금 저희 여기가 저희 집이에요.
초코집.
제가 어제 달고나 만드는 영상을 올렸었는데 오늘은 그 네, 그래서 그래가지고 오늘은 아빠, 할머니, 동생 몰래 달고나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제가 왔어요. 학교 끝나고.
와. <laughs> 근데 저희가 지금 혼자 만드는 달고나를 혼자 만드는 건 처음이라 가지고 이렇게 재료가 이렇게 조금 있는데 한번 여기 어제 설탕 안 치운 거.
지금 저 못해요. 몰라요. 이거 쪼꼬미.
일단은 저 손, 손, 손 좀 씻어볼게요.
난
저 액계 만져가지고.
오늘은 촬영 도, 촬영하는 지우입니다.
저 얼굴 안 보였죠?
안 보였어요.
나 저번에 얼굴 한번 보였었다?
나도인데?
보였었어. 아, 너는 그거고 난 완전 정확하게 못생기게 보였었거든.
<laughs>
자, 이렇게 준비해주시고 <laughs> 안 죽어.
저 지금 숙제도 안 했답니다. 원래 초코집 와서 하는데.
자, 이렇게
설탕.
설탕을 이렇게 대충 닦고 숟가락.
맛있겠다. 몰래 먹자.
어, 어떻게 우리가 설거지하는 게 귀찮을 것 같아.
이거 밑에도 살며시 나. 아, 근데 영재 아빠한테 들, 초코 아빠한테 들키면 어떡하냐?
이사 나 이름 공개됐어, 어차피. 됐다. 어떡해. <laughs> 진짜 하나 보다.
난 지우가 지우인데 뭐. 어, 난 이름을 지아라고 한번 지어보고 싶어.
지아? 우리 엄마도 지아가 좋대는데. 진짜 하나 봐. 어떡해. 잠깐만. 소다. 식소다.
난 만드는 방법이 식소다랑 이렇게 설탕?
응. 이거.
빨리 해.
아이, 음. 나고 젓가락.
불 어떻게 켜냐, 근데.
어, 어떡해. 나도 못 켜.
뚜른, 뚜르르, 뚜른, 뚜르르, 뚜르, 어떡해.
나도 킨 적 없어. 어떡해, 어떡해. 어디, 어디 키는 거지?
일단, 일단.
못 키면 어떡해?
이, 이거 먼저, 이거, 하, 이거 먼저 하는 건가?
그런가? 원래 이렇게 하는 건가? 켜져 있는 거 아니야?
몰라! 여러분, 어떡해요?
어떡해?
생방송이 아니기 때문에.
어?
해봐, 해봐.
뭐야?
어디로 켜지는 거야? 너 지금 어디로?
이렇게, 이쪽, 이렇게 해야 되는 건가?
모르겠다.
왜 이래? 근데, 김극산, 여러분, 이게 안 움직여.
너가 먼저 이거 켜서, 뭐, 어떻게 하는 거야?
누른 다음에 해야 되나? 미리? 망한 거, 우리 망한 거 아니야?
한번 눌러볼까? 눌렀어. 여러분, 여러분, 잠깐만요. 제가 이거를 눌러요? 눌러?
내가 들고 있을게.
어떻게, 어, 어떻게 네가 한번 눌러서 해봐. 눌러, 눌러줘.
눌렀죠?
여러분, 어떻게. 눌러, 눌러.
오, 오, 됐다, 됐다.
됐다.
이렇게 하는 건가?
해봤다.
응?
어디 거 크게.
뭐야? 뭐야? 이 다음 나와 나와.
이렇게 했어요. 크게 자신감 있게 딱 키면 되잖아.
안 돼. 뭐야? 뭐야?
네가 잘못 불을 이렇게
뭐야? 어떡해? 어떡해? 여러분 제가 저희가 더 제대로 하고 올게요.
할게요.
뿅.
자, 여러분 했어요. 근데 유튜브를 알아보고 했는데요. 불을 제가 켰어요. 제, 저, 저 지우에, 지우가 켰어요. 지금 난생 처음 켰어요. 근데 지금 섞어야 되는 거야?
어떡해 어떡해. 잘 하고 있는 건가? 아니 아직 끝에가 무서워서 잠깐만 끄자.
야, 아, 뭐해, 빨리 해야지.
어. <laughs> 불날 것 같아가지고.
해야지. 나와, 손 치워.
그럼. 아니 저 그쪽으로 한 거 아니야. 어 저쪽으로. 너무 세. 네?
됐다. 패, 빨리 섞어.
예? 그럼 내가
됐어요. 불이 켜졌습니다.
끝에가 너무 센가 불이?
이렇게 보이시나요? 어떻게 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태우는 건가요?
아니 녹여야지.
그러면 설탕을 녹이고 올게요.
뿅.
지금 초코가 장인처럼 하고 있는 짝 약간 녹았어요. 보이시나요? 확대를 좀 해볼게.
끝에
이 녹, 여기 좀 물같이 돼 있는 데가 보이시나요? 됐다. 됐어. 여러분, 그러면 완벽하게 녹여야 되니까 지금 보이시나요? 완전 이렇게.
제가 녹이고 올게요.
네, 녹이고 올게요.
오 뭐야 뭐야.
여러분, 이렇게 다 녹였어요, 초코가. 제가 지금 숙제를 하는 동안.
저 이제 식소다를 주세요.
소다 어딨지?
응 그거.
여기 있어요.
이제 이건 이제 내가.
나 들고 있을게.
어. 잠시만 잠시만.
어떡해. 잠깐만.
아, 불 좀 끌게요. 잠깐만. 아.
저희가 너무 겁이 많아요. 겁쟁이들이에요.
<laughs>
겁쟁이 두 명.
이제 식소다를 넣어줄게요.
겁쟁이 일 인 더.
한 요 정도? 넣을까?
섞을까? 네.
아, 좀 부풀어야 되는데. 어.
이렇게.
좀 소다를 더 넣어야 돼. 소다를 많이 넣어야지 맛있대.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
너희 하면 어떻게 돼?
부풀기도 하고 뭔가 이상하게 지겠지? 나도 몰라. 음, 여러분들 뭉치는 게 아니라 아니
뭉쳐야 돼? 어떻게 돼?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는 거야? 굳어? 그럼?
그냥
걸쭉?
좀 더 녹여야 되나? 타나? 응, 응. 이제 한번 부어볼까? 설탕 한번 조금만 더.
이렇게 많아.
많으면 안 돼. 아 뜨거워!
오케이.
응, 부어.
어, <laughs> 대박.
행복해?
아니.
뭐, 안 될 수도 있죠.
응. 잘 되는 것 같아, 근데.
망하면 어떡해.
근데 우리, 지금 우리, 지금 여러분, 근데 지금 저희가 문제인 게 설거지를 어떻게 해야 되냐가 문제예요.
응. 그러니까 들키면 우리가, 아,
할머니한테 해봐.
어떡해요. 빨리 해.
이거 잘 다 안 됐잖아.
제가 해볼게. 잡고 있어봐.
응. 아이고, 응? 해, 빨리, 빨리, 빨리. 다 꺼내.
어, 어, 초코손이 너무 이뻐요.
왜? 네.
초손, 음, 톱이. 어머.
오, 야야야, 어디로 가니? 이제 그만해.
이거 먹으면 안 돼. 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이거 봐요, 이거 봐요. 먹자.
좀 씻, 씻어야지.
아니야, 괜찮아. 빨아 먹자. 먹어봐.
음, 얘는 굳이 동안 모양은 안 예쁘지만 거미줄.
이거 봐요. 괜찮아, 아니야. 아, 뜨거워.
입만 보이게 했어. 안 뜨거워? 나 거미줄 먹을래.
음. 이건 좀 이렇게 생겼다.
<laughs> 예뻐, 멀리서 보면. 아직 안 굳혔는데? 선풍기, 선풍기. 우리 성질이 너무 급해가지고. Oh my god. <laughs> 설탕이 날라갔어. 어떡해, 어떡해. 이제 여기 위에다가도 설탕을 뿌려줄게.
이거 어떻게 굳었다?
원래 굳는 거야. 깨물어 먹어.
난 여기 굳었다고.
얘도 굳었어. 우리 누르지도 않았어. 이거 좀 들고 있어 주실래요? 얘는, 얘는, 얘는 여기다 들고 있어.
이거, 이거 빨리 해봐요.
이제 얘를,
빨리 해! 조치를 취해야 돼. 우와!
오, 잉? 바로 떨어지는데? 아, 굳혀야 돼, 굳혀야 돼. 좀만 기다려. 접시, 접시. 접시가 필요해요.
설탕 지금 바닥에 다 묻었어요. 바닥에.
예쁜 하늘하늘한 접시를, 아, 좀 예쁜 데로 옮기자. 몇 개 만들까? 두 개 만들까?
지금 여기 되게 더럽습니다.
두 개 만들까?
죄송해요. 여기에 깔끔하게.
두 개 만들까?
또 하게?
너 거랑 내 거.
아, 그래. 또 빨리. 하나 더 만들어 올게요. 여러분, 제가 지금, 제가 지금 저희도 늦, 저도 늦었고, 어, 초코도 늦었습니다.
이제 그, 얘는 망한 것 같, 같고요. 하, 얘는 어떻게 할지 모르겠고, 아직은.
지금 가야 돼요.
일단 얘부터 먹을게요.
그럼 달고나.
오, 색깔 진짜 잘 나왔다. 저 먼저 에이에스엠알 시작할게요. 어, 완전 딱딱해. 오, 왜 이렇게 딱딱해?
저 먹을게요.
딱딱하죠?
맛있다. 되게
그럼 다음에 봐요. 오늘은 한 개는 실패하고 한 개는 성공했어요. 얘 진짜 맛있다.
맛있다.
빠이빠잉. 어쨌든 아빠 몰래 이렇게, 이렇게 한 거는 잘한 것 같아요. 아직 설거지가 남았지만. 그럼 안녕.